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고해성사를 볼 때 가끔 반복되는 죄를 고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거의 모든 이가 어렸을 적 있었던 상처와 아픔들, 그리고 성장하며 겪었던 힘들었던 일들에 관한 것들, 또 그것들이 발목을 잡아서 힘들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고해를 반복해도 없어지지 않는 것 같고 마음에 남아 자신을 힘들게 한다고 또 말씀하시죠. 고해성사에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고해성사를 받는 사람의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찰을 통해 죄를 꺼내고 그것을 주님 앞에 고해하면 주님께서는 그 죄들을 싹 걷어가 주십니다. 우리가 할 것은 고해한 죄를 주님께서 가져가셨음을 믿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지 못할 때 늘 마음속에 사슬이 걸린 것처럼 답답하고 성사를 봐도 답답하게 느껴지죠. 오늘 복음에서 지카르야는 하느님의 은총이 부인 엘리사벳에게 내려 아들을 잉태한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것을 있는 그대로 믿어야 함에도 그는 자신의 상황과 부인의 처지를 생각하며 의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죠. 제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주님의 신비를 미사를 통해 또 성사를 통해 그리고 기도를 통해 체험하곤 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상황과 어려움이 주님의 은총보다 크다고 느껴질 때 종종 주님의 신비를 의심하고 즈가리야처럼 반문을 하게 되죠. 이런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바로 답을 안 주시고 말을 못하게 된 즈가리야처럼 영적으로 답답한 순간을 체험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청하며 막막한 침묵의 순간을 경험하고 있다면 우리는 주님의 은총을 의심한 적이 없는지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그 순간이 지나고 난 뒤 주님께서는 당신이 원하시는 순간에 그 침묵을 해제시켜 주시며 영광의 순간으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든든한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